26번 실용문 일치하는 문제 찾아보겠습니다. 자, 정기 투어는 매월 첫째, 셋째 주에 운영된다. regular tour 나와 있고요. 자, 지금 둘째, 넷째 토요일에 열립니다. 라고 돼 있죠? 그래서 이렇게 여기가 틀렸어요. 정기 투어는 1시간 동안 진행된다인데 지금 2시간, 1시, 2시, 3시, 2시간이죠? 그 다음에 특별 투어, special tour 있고요. 2인 이상일 경우에 가능하다인데 여기 1인의 가격이 나와 있죠. 자, 그러면 이것도 경우에만은 아니지. 자, 5인 이상으로 구성된 그룹의 특별 투어 비용은, 자, 그러면 여기 찾아보겠게요. 이제 5인 혹은 그 이상, 근데 특별 투어야. 자, 이거는 1인당 5달러입니다. 그럼 4번이 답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open house 무료 투어는 나와 있는데, 자, 지금 open house 무료 투어는 오후 2시부터가 아니라 1시부터 every half hour니까 30분마다, 그러니까 1시 반, 뭐 2시, 2시 반 이런 식으로 시작됩니다. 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답은 4번이 됩니다.